야,
네, 무슨 일이신가요?
나 진짜 시프해?
당연히 알 수 있어요. 시프는 빠른 공격과 민첩함이 매력인 직업이에요. 지금은
예, 저예요. 다크스니크. 아직 저도 제 이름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나 지을 것 같은 이름이라서요. 저도 부를 때마다 오글거리니 이해해주세요. 오늘은 영상을 좀 빠르게 가져왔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 마지막에 메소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끝냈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훈지해주셨습니다. 절대로 훈지를 노리고 올린 것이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든 고통받는 모습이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과 다음 영상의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을까 하여 넣은 장면입니다. 훈지를 받으면 영상의 정체성이 깨지는 거 아니냐, 그럼 더 이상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니지 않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에이아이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구독자분들이 훈지를 보내주셨어. 내가 이걸 받아서 써도 될까?
훈지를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셨다니 정말 감사한 일이네요. 이를 사용하는 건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아래 사항들을 고려해보세요.
에이아이가 받아도 된다 했으니 안 기모찌하며 보내주신 훈지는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훈지는 이 컨텐츠를 위해 사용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제 물약 걱정 없다 개꿀띠. 저는 시프고 아직 펫도 없지만 펫이속 십 퍼 주문서 꼭 잘 쓰겠습니다. 목기는 일 원짜리 검은색 튜브 잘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간된 노목 다섯 개 매일 번갈아 가면서 끼겠습니다. 여자 목욕 타월을 끼기 위해 성전한 멀쩡한 거 보내주신 분도 많습니다. 한 분 한 분 인사드리진 못했지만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영상 시작. 레벨 이십팔이야. 어디서 사냥할까? 한 곳만 추천해줘.
와일드보어의 땅에서
돼지, 리본돼지. 다음은 이제 야생돼지인가 보다. 첫 사냥부터 득템이다. 이거 좀 비싸 보이는데 물약 사는 데에 보태야겠다. 다행히 와일드보어가 빅 투 kill이 난다. 경험치도 괜찮은 것 같고 젠도 엄청 많다. 다만 이 돌덩이를 없애야 하는 게 너무 거슬릴 뿐. 여기서 삼십 찍고 이 차 할 마음에 신난 시붕이는 개추. 시프는 이 차부터 전성기라고 들었는데 벌써부터 기대된다. 이제 더 이상 짧은 전붕이라고 놀림받지 않아도 될 것이다. 나한테 왜 그러는데 북이야. 도대체 메이플 어떤 몬스터가 삼 초에 한 번씩 디버프를 거냐고. 저건 양심이 없는 게 아닌가. 시 동바산 나무꾼처럼 와보땅 채석꾼 한 명 구해야 할 판이다. 죽숲의 리치는 삼십 분마다 한 마리씩 나온다던데 왜 이 친구는 틈만 나면 나오는지 모르겠다. 운영자야, 매크로를 잡아야지. 나 같은 근면성실하고 청렴한 뉴비까지 같이 잡으면 어떡하냐. 계속해서 올라오는 케이피큐 모집글. 돼지는 잠시 접어두고 슬라임이랑 쎄쎄쎄하고 오겠다. 라케리스 누나 보러 왔다. 이제 이랩 뛰면 우리 이별.
와, 님 단도하시는 거예요?
호기심 많은 표도가 말을 건다.
하이요.
정말 낭만 뒤진다. 멋있어요.
단도 안 좋나요?
좋고 안 좋고는 없어요. 조금 키우기 힘들 뿐.
표도 네가 뭘 알아. 님은 왜 표도했어요?
돈이 많이 든다고 해서 고민하다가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보자 해서.
삼십 년 뒤에 허밋으로 다시 만나자 친구.
확실히 돈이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재밌어요.
커파예요? 하실?
Go go.
루팡님도?
저 표창만 충전하고 올게요.
네냉.
저도 커파할래요.
이게 낭만 아니겠는가. 순식간에 파티가 만들어졌다. 메레는 효율보다 낭만이다. 환승 채널 같은 기능들이 이런 추억들을 만드는데 방해하는 것 같다. 여러분들도 옛 추억을 느끼고 싶다면 꼭 마을에서 파티를 구해보길 바란다. 전사가 시프에게 시비 걸듯이 시프는 궁붕이에게 시비 건다. 근데 사실 뭐가 더 좋고 안 좋은지는 잘 모른다. 시프 빼곤 다 사기지. 안타깝게도 낭만 파티는 채널 경쟁에서 밀려 결국 해체되고 만다. 다음에 꼭 만나자 친구들아. 환승 채널에서 새로운 파티를 구했다. 이제 제법 데미지가 나온다. 일. 데미지 일 뜨던 단도는 잊어버려라. 하지만 어느새 더블 스텝 사냥에 중독됐는지 커닝 파괴가 재미가 없다. 빨리 더블 스텝 쓰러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다. 그래서 한 판만에 탈출하고 새로운 사냥터를 찾아 떠났다. 삼십 렙까지 파티 사냥으로 빠르게 업하고 싶어.
레벨 삼십까지 파티 사냥으로 빠르게 레벨업을 원하신다면 커닝 파괴하세요.
아니, 커닝 파괴는 질렸어. 다른 사냥터 추천해줘.
개미굴로 가세요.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한다면서 불만을 더럽게 많네요. 그따구로 할 거면.
개미굴에 왔다. 파티를 구해본다.
앱 직업이
곧 이십구 도적입니다. 멋지죠? 혹시 초대 안 해주시나요?
매지션 구하는 중.
그래, 하루 이틀이니 시붕아. 시프보다 약한 법사들을 위해 자리를 양보해주자. 마침 초록 채널이 생겨서 거기로 갔다. 방금 생긴 채널이라 사람이 많다. 나는 여러분의 다정한 이웃 시붕이기 때문에 렙과 직업을 가려받지 않지. 오는 사람 막지 않고 가는 사람 잡지 않는 것이 낭만 아니겠는가.
더블 스텝 구경하러 왔습니다.
역시 시비는 전평인가. 근데 저 친구는 코디 반지 쓴 cleric이더라. 전사로 위장 취업하려 하다니. 역시 법사들은 지능이 높구나. 오, 야생의 시붕이 발견. 이름까지 시붕이 그 자체다. 거기다가 역해잖아.
저분도 시프?
이십 호 이전사 이법사 팟.
진짜 어지럽네. 낭만 있긴 해.
쿼드러플 스텝 구경 좀.
순혈 단도 두 명은 진귀하긴 하지. 저 시붕이 친구도 최소 서울대 석사 이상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뭐야 이거? 유튜브에서 보낸대?
나처럼 순혈단도하는 유튜버가 있나 보다. 누군지 궁금하네.
에이아이가 좋은 직업 추천해줘서 꾸역꾸역 키우는 콘텐츠 하는 분이잖아요.
나다. 이제 시프까지 한 걸음 남았다. 성인식 하는 것 마냥 많은 유저분들이 구경하러 왔다. 드디어 삼십이다. 일주일 걸렸다. 나 이제 삼십인데.
레벨 삼십 달성 축하드려요. 이 차 전직하러 가세요.
이 차 하는 건 뭐 다들 잘 알 거라 생각한다. 굳이 안 보여줘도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구슬 모으면서 고통받다가 다시 오는 거 다 해봤겠지. 두 개의 길 중 하나라는데 왜 나는 길이 한 개일까? 그래, 가기 전에 설명 정도는 괜찮잖아. 다른 건 잘 모르겠고 Savage Blow 설명은 나의 심장을 울리기엔 충분했다. 단검으로 산산조각 낸다니. 단검이 산산조각 나... 미안하다. 이건 길게 보여주고 싶었다. 거스를 수 없는 강을 건너는 불쌍한 한 영혼을 다같이 위로해주자. 이제 진짜 시붕이다. 가장 중요한 첫 스킬을 찍어야겠지? 십 퍼센트 전직했어. 스킬 포인트 일 받았는데 뭐 찍을까?
십 퍼센트 전직했군요. 축하드려요. 이 차 전직 후 받은 첫 번째 스킬 포인트는 새로운 주력 스킬을 찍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초반.
연속 타격에 강하고 유용하다고. 좋아, 난 너로 정했다. Savage 일 찍고 Mastery 마스터하고 Haste 마스터 기억해놓겠다. 시프의 상징 Savage Blow를 배웠다. 난 신난 마음에 다시 개미굴을 찾아갔다. 첫 생일 선물을 받고 신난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다크스니크. 저 선물을 다이소에서 샀다는 걸 아직은 모르는 듯하다. 십. 왜 이 차를 했는데 데미지가 낮아지는 것일까? 갓 로그로 전직한 십 렙 시붕이도 이것보단 셀 것 같다. 쩔기는 뭐가 쩔어. 모르겠다. 분명 전직을 했는데 왜 아직 더블 스텝을 써야 하는 것인가. 백이십까지 파스 쓴다고 내가 욕했던 정붕이들아. 내가 미안하다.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근데 이거 너무 노답인데. 시프저.